안녕하세요. 정우맘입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제가 구독자 수가 삼백 명이 넘었네요. 감사합니다. 저처럼 아이의 언어지연 고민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다는 걸 느꼈습니다. 더 열심히 영상 제작을 해야 할 것 같아요. 그동안 사실 저에게 특별한 일이 생겼는데요. 둘째를 낳았답니다. 다시 육아가 시작되었지만 정우 동생이 생겨서 기뻐요. 그동안 저희 아들 말이 또 확 늘었어요. 이제 다섯 살 말 안 듣는 개구쟁이가 되었어요. 그동안 얼마나 말이 늘었는지 같이 볼까요?
이거 안 해.
그거 안 할 거야?
하는 이거 해도 돼.
하나님이 해줬어요?
내가 내가 저거 내가 내가 뱀 체크 거야.
뱀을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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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체크할 거야.
빨간, 빨간색으로 색칠하고 싶다고?
어,
아, 뱀을 색칠하고 싶어?
나도 체하고
음, 그럼 무슨, 뱀이 무슨 색깔인데?
빨리 누워체 개고기 파채 파팔라.
어? 어? 응?
엠
아, 이 사람은, 아, 이 자동차는 도둑을 잡아요.
어, 파이 어, 도로 파이 동주차.
오, 딩동딩. 자, 이번에는 택배를, 택배를 데려와요. 택배를 실어요. 누굴까요?
어, 페퍼토.
딩동댕.
와우, 왕, 빨리 빼요.
너 자꾸 토끼, 엽기 토끼 변신한다.
왕. 여기 저, 훈, 거기, 왜요?
<laughs> 완전 귀여워.
왕!
아, 무서워라.
와! 와!
아, 무서워.
와우!
무서워, 무서워, 살려주세요.
와! 와, 막아! 어, 팬티.
오싹, 오싹, 팬, 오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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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팬티입니다.
옥자, 옥자 팬티. 옥자 팬티.
자,
뭐, 어, 그지? 어, 이거 뭐노? 이거, 얘는 먹으러 보는 우유네.
분우야, 누나 거.
네!
자, 자, 김밥. 누나 거. 자,
엄마, 저 하는 거 봐봐요.
어, 정우가 나오네요. 화면에 나오네요. 우리 정우 참 잘생겼다. 어, 우리 한번 책을 볼까요?
네!
자, 공포의 초록 팬티입니다. 엄마, 엄마, 저거 사주시면 안 돼요?
글쎄, 좀 으스스해 보이지 않니?
엄마, 저거 하나도 안 매요.
응. 저거가 뭐라고?
저거 하나도 안 매요.
사주면 안 돼, 아, 사면 안 된다고?
응.
사면 안 돼요.
응?
아, 그렇지. 왜, 왜 사, 어.
엄마, 근데 산이 일어나고 팬티 입어요.
응. 음, 그렇지.
차, 엄마, 빨리 일어나고 소를 가요.
응. 위험하고 뭐라고?
빨리 일어나요.
아, 위- 파도가 들려주는 자작 노래에
파도가 주노 차는 내게 팔구고
배고스르르르
삼이육 닌탕.
믿습니다. 어, 잘한다.
이제 마이 이제 나비 불러줬고 나비야 나비야 이야나나 오늘라 농나비 흰나비 숨을 숨을 오늘 오.
그렇지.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어, 잘하고 있어. 하나.
우와!
우와, 높아.
와!
높지? 엄마 거보다 높다, 정우가. 엄마는 낮잖아. 정우가 더 높게 쌓고 있어, 지금.
우와!
우와, 하나 더 할까? 하나 더 하고, 또.
네!
오, 하나 더 올리고, 또 하나 더 올리고. 그렇지. 하나 더 올리고. 하나 더 올리고.
지
옳지. 어? 또 하나 올리고.
우와!
어, 마지막. 이제 우리 정우가 뻥 칠 시간이에요.
네, 또, 또, 네, 지, 지, 자,
준비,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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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시.
꽝! <laughs>
한번 했어.
한 번 했어?
응.
우와, 멋진데?
아, 이거. 아, 이거야.
재밌다. 이제, 이제 그 선풍기로 할까?
네.
선풍기로 날리기.
네.
자, 준비, 시작. 아, 세게 하는 거야. 시작. 오! 일로 와. 다시. 오! 날리기. 어, 막혔어요. 막혔어요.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안 돼요, 안 돼요. 긴장해주세요. 내가. 나 좋을 빨리 얻다.
유나, 정우 이빨 있잖아. 유나도 정우처럼, 아,
아이바, 아, 아빠, 아빠야, 아빠, 아빠 이빨 얻어.
아빠 이빨 왜 없어? 아빠 이빨 있잖니.
이, 아빠,
정아, 기분 어때?
네.
응?
반가워.
기분 좋아요?
네.
아빠 뽀뽀 한번 해줘 그럼.
네. 뽀뽀.
그럼 아빠.
엄마 재밌어요.
재미있대요.
어.
구독 해주세요.
구독. 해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안녕.
<laughs>
안녕.
안녕.
사랑해요.
안녕.
아, 잘한다.
오잖아.
아, 뽀뽀.
뽀뽀.
음.